제가 <laughs> 오늘 좀 비몽사몽이라 오늘 일 있어갖고 한, 한 다섯 시간 잤나?
적군의 파괴 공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기필코 저지하십시오.
제 기준 엄청 못 잔 겁니다. 저 여덟 시간 자야 되는 사람이라 오늘 좀 나른하게 방송할 것 같아요. 방음부스에서 게임하고 있어가지고.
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스포 유저로서 항상 라이브 방송 되세요.
펄서봐 펄서봐.
또한 휘둥그레 구독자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
아, 우리 하슬라 펄서반. 아, 종현이 또 그냥 뭐 팀원 도움 받든 안 받든 그냥 먹튀해서 미션 성공하면 되는 거죠. 쪼보 반피. 아, 윈체수 쪼보 형도 어시였네. 와, 다 어시였네. 나이스. 해상도 팔백, 육백 하세요. 캐릭터 커 보입니다. 아, 라구요 자리 뺏어야지. 뭐 안 까도 돼. 우리 뭐야? 적폭이구나. 패스 많다. 뭐야, 왔네. 반개는 뭐야? 방에서 언제 빼요 도대체? 승민이 형 피드백 시간 끝났다. 이제 한 시간. 피드백 제한 시간. 아! 아, 개고중. 아, 겁나 빨라. 아, 뺄걸. 중둘 중둘. 와, 저 형님 이 킬 했는데 내가 그, 그 중에 한 명이네.
그냥 아 외마디 치고 끝이네. 중옥세 중옥세 패스일 중울 방 방 언제 올려요? <laughs> 와, 그냥 딱 봐도 중옥 따이잖아. 반개에서 바로 올려야 돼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중옥 따이면 반개에서 그냥 바로 올리시기고. 딱 보니까 승민이 형이 그랬겠다. 승민이 형이 아 우리 기계 밀었어 이렇게 분명히 또 하셨겠네. 이제 딱 그거 판만 그 판만 얘기하는 거 아닌데. 어 뭐야 누구야? 오, 총알이 또 왜 나가? 키보드 딱 치면 총알 나가네. 뭐야 깜짝이야. 언제 샀어요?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중옥 가자 중옥 가자. 아 빼고 봤어. 이 사람 이분 아닌데. 하슬라 형. 어 뭐야 액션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어, 나이스. 그래 이렇게 띄워준 사람 한 명, 한 명만 있어도 진짜 편한데. 약간 박빙되니까 형님들 확실히 채팅수가 좀 줄어드네요 이제. 약간 몰입하시나? 재밌긴 해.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. 오른쪽. 오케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뭐야. 반. 어? 형님 반 아니세요? 스나 아이가? 오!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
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
장비 세팅 여기 오케이 바꿔놨고.
기필코 저지하십시오.
총수리는 오천 원만 안 되면 돼요. 뭐야 왜 없어?
개인적으로 짱입니다. 시그총 뭐야? 와, 반이네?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위치 그냥 위치 들렸는데 휠이 한 번 더 돔. 아, 나 여기군. 옆발 난 거 아니야 방금? 맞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요번엔 놓치지 않아. 디스코, 디코 하실 분 오세요. 이거 저한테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? 지금 다섯 명이나 지금 하고 계신데 디코? 사람 너무 많아. 개구 탄 소리 아니야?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와! 셔터 우리 보고 있죠 같이? 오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오, 살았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쫄풀 쫄풀. 일창 있다. 일창 일창. 설마 못 잡냐? 동현아?
<laughs> 아, 이걸 못 잡아? 반이 안 맞으니까 그냥 누가 쏘는 갑다 공포탄인 줄 알았나봐. 확실히 태훈님이 행동력이 빠르다. 전설의 이 삼연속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<laughs> 아씨, 반 맞은 게, 아, 저 사실 그거 잡아보고 싶었는데 유아각 까비. 아, 저거 딱 차 머리 딱 땄으면 유아각인데 너무 노렸네. 이야. <laughs> 와, 입이 거치시네. 역시 울산 일진. 와, 야, 이거 작딜, 작딜, 작, 작통. 예? 최악형들이 왜 최악이냐고요? 그냥 반어법이에요. 어떤 대답을 원하시는 거지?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약간 그런 느낌이지. 닉네임에서 조금 잘하는 향기 풍기는 것처럼 보이다가 못하는 것보다는 대놓고 호드명부터 걸보 이렇게 딱 해놓으면은 약간 사람들이 좀 좋게 생각해주는 느낌? 최악에서 약간 최상이 되기 위해서 이제 달려가시는 분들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행님아, 그렇죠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느낌 왔다. 아이고, 큰일 났네 이거. 좀 피많은들 중, 중 돌아주든가. 뭐 해야 돼요 우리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내가 죽으면 역시 내가 초반에 따이면 안 된다. 까비.